오늘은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어, 백성이 되기 전에 사실은 가족 형태의 단위를 띠고 있었고, 어, 그렇게 중심이 되었던 가족은 바로 야곱의 가족들이었죠. 야곱과 열두 아들들이 애굽 땅으로 내려가서 민족의 형태를 띠게 되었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인데요. 어, 이 과정 속에 어, 시간이 물론 흐르고 있긴 했었지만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무슨 약속이었습니까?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말씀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이루는 과정이 바로 애굽 땅에 내려갔을 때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가족 단위였던 그 야곱의 가족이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그 민족의 단위로 커갔을 때 과연 얼마나 커갔을까? 애굽 땅에서 도대체 얼마나 부흥했을까? 얼마나 그 사람들이 많아졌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어, 출애굽기 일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 속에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성경에 있는 기록대로 바라본다면 온 땅에, 애굽의 온 땅에 가득할 만큼 백성들이 많아졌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습들이 하나님 편에서는 언약의 성취였지만 문제는 애굽 왕 입장에서 바라본다면 달가워 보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애굽 사람도 아닌데 애굽 사람도 아닌데 그 수가 계속 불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애굽 왕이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아, 이 사람들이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일어나면 우리를 배신할 수도 있겠구나 라고 하는 위협함을 갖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 위협함을 가진 후에 어떤 정책을 쓰게 되냐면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노예로 삼게 되어지는 모습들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굽에 있는 그 모든 크나큰 걸, 전, 건축물들을 바로 이 노예들을 통해서 이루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바라본다면 하루아침에 종살이를 하게 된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바라본다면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 좋을까요? 종으로 살아가는 것이 좋을까요? 자유롭게 살아가는 게 좋겠죠. 우리 믿음의 식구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유롭게 살아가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 누구의 지배 속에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까?
자유롭게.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 번 더 질문 드린다면 한 주 동안 자유롭게 사셨습니까?
아멘.
네. 누구의, 누구의 통제와 누구의 구속도 없이 자유롭게 사셨습니까?
아멘.
예. 어, 근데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한 가지를 어, 경고하고 있죠. 우리가 사실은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고 자유롭게 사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도 늘 조심해야 되는 거죠. 바로 누구의 종이 될 수 있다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살펴보게 된다면 요한복음 팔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뭐하게 하고 싶으셨대요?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대요. 그러면 내가 무엇인가의 지배를 받고 있고 내가 무엇인가의 통제를 받고 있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유롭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무엇인가의 지배와 통제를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성경은 그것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죄가 너희를 지배하고 죄가 너희를 통제하는 상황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주간 동안 내 삶이 아무리 자유롭게 살았다 할지라도 그 자유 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죄의 습성과 속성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다스리고 나를 이끌고 갔다라고 한다면 나는 자유롭게 산 겁니까? 아니면 누군가의 종이 되어서 산 겁니까? 누군가의 종이 되어서 살았다라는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죄의 내용들을 우리가 몇 가지만 살펴본다면 성경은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비방하지 말래요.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비방하는 그것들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성경에서는 화를 내지 말래요. 한 주간 동안 화내셨습니까? 안 내셨습니까?
아, 내셨습니까? 네, 우리는 자유롭게 살았는데 어, 한 주간 동안 내 편의에 의해서 내가 화를 내면서 살아갔던 그 모습이 성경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사람이 성을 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사실 이 모습이 하나님 편에서는 지양하는 모습이 돼야 되는 것이고 우리들 가운데 하지 말아야 될 모습이 되어지는 거죠. 내가, 내가 나에게 주어진 자유 가운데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편에 대해서 하나님 입장에서 죄라고 여겨진다면 그것을 나, 그것이 나를 자유롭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속하는 일이었고 나를 지배하는 일이었고 나를 통제하는 일이 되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죄가 우리를 종으로 삼을 때 나타나는 모습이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살아가면서 자유롭게 살아가셨습니까? 아니면 누군가의 지배 속에 살아가셨습니까? 이, 이게, 이게 사실 우리들 가운데 늘 고민해야 될 문제라는 거죠. 매일매일 나의 삶 속에 죄가 나의 주인이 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도록, 하나님이 나를 다스릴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의 지배가 아닌 하나님의 지배 속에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내가 다른 사람들을 비방하는 것으로 내 삶을 채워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는 모습으로 내 삶을 채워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방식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 옆에 있는 사람은 내가 비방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 어떤 대상입니까? 사랑해야 될 대상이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얼굴 한번 쳐다보시겠습니까? 네. 그 대상은 어떤 대상이라고요? 예, 사랑해야 될 대상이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무튼 본문 말씀으로 우리가 다시 와서 생각을 해본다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종의 역할들을 하게 되어졌고 다른 사람들이 시키는 일을 해야 되는, 애굽에 있는 사람들이 시키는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존재로 떨어졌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삶이 쉽지 않았습니다. 어려웠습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기 때문에 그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누구를 찾게 됩니까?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사랑하는 예닮교회 믿음의 식구들, 우리는 하나님을 날마다 찾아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찾는다는 그 시점을 우리가 생각해보면 내 삶이 힘들 때 하나님을 좀 더 간절하게 찾습니까? 내 삶이 어려울 때 하나님을 간절히 찾습니까? 어떨 때 하나님을 더 간절히 찾습니까?
힘들 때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십니까? 그럼 편안할 때는요? 좀 덜 간절히 하나님을 찾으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으면 좋겠 마음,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으신데, 근데 이 사랑하는 백성들은 어느 때만 하나님을 간절히 찾습니까? 힘들 때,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는 때로는 어떤 일들도 허락하실 수 있는 겁니까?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허락하실 수도 있는 거죠. 왜요? 이래야 누구를 간절히 찾으니까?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니까 말입니다. 그럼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편안하고 기쁠 때도 하나님을 어떻게 찾는 겁니까? 간절히 찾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을 우리가 더 풍요롭게 누려갈 수 있다는 거죠. 그 원리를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사사시대를 우리가 거쳐가는 모습들을 바라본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어느 때만요? 힘들고 어려울 때만, 다른 나라의 지배 속에 너무나 힘들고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찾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무엇을 허락하실 수밖에 없는 겁니까? 징계라고 하는 시간을 허락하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징계가 있어야 하나님을 간절히 찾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예닮교회 믿음의 식구들, 기쁘고 즐거울 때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되어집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간절히 찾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우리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자, 성경의 표현대로 따지면 고된 노동으로 삶이 힘들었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부르짖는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었을 때 기도의 형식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아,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나라에 임하셨으면 좋겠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도의 형식을 가졌을까요? 아니었습니다. 그냥 자신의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하나님 앞에 땡깡 피듯이 푸념하듯이 늘어놓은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셨대요? 안 들으셨대요?
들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언약을 기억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셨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의 형식을 갖추기가 쉽지가 않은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뭐 그런 것도 잘 안 되는 거죠. 그냥 내 힘들고 어려운 형편들을 하나님 앞에 그냥 쏟아놓는 과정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쏟아놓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셨고 그들을 생각하셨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이 되어진 거예요. 우리가 기도의 형식이라는 것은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는 것 자체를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기억하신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냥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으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쏟아놓는 것 자체가 하나님 편에서는 기도로 받아들여 주시는 것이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그들을 생각하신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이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신 후에 하나님께서 모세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키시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말씀하시게 되는데요. 모세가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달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의 고통과 너희의 아픔과 너희의 힘든 상황들을 보시고 어, 너희들을 출애굽시키실 거예요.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해주실 거야 라고 하는 이야기를 전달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얘기를 듣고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안 좋았겠습니까? 당연히 좋았겠죠. 그리고 그 약속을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믿었겠죠. 우리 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가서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 믿었습니까? 안 믿었습니까? 믿었어요. 머리 숙여서 경배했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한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과정을 설명한 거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주목해야 될 것은 이 다음 상황들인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었어요. 이제는 이 약속이 실행만 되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한 살아계심을 더 분명하게 알지 않겠습니까? 문제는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도 믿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았는데 그 다음 이루어지는 상황들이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과는 조금 다른 모습으로 흘러갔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건데요. 애굽 왕에게 모세가 찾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기를 원하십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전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애굽 왕 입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야 됩니까? 안 보내야 됩니까?
보내는 게 맞습니까? 안 보내는 게 맞습니까? 헷갈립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나가는 게 너무나 좋지만 애굽 왕 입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내보낼 수가 없는 거죠. 왜요? 지금 이 사람들을 통해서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애굽에 있는 건축물들 다 짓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왕이 이 얘기를 듣자마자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 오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날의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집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이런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은 출애굽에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약속을 믿었습니다. 근데 정작 그 사람들을 보내줘야 될 애굽 왕 입장에서는 말도 안 되는 소리였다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뭐라고 애굽 왕이 명령을 내리냐면 이제부터는 벽돌을 만드는데 집을 주지 말라는 거죠. 그 사람들이 집을 구해갖고 와서 자기네들이 벽돌 수요를 만들 때 그 수요는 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왕명을 내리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하는 노동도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는데 일이 더 어떻게 된 겁니까? 더 추가가 된 거죠. 모두 주워와야 되는 겁니까? 집도 주워와야 되는 그런 형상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제는 출애굽할 수 있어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약속이 빨리빨리 이루어져야지 나에게 유익한 것인데 그 약속이 더디 이루어지는 모습들을 보고 있다는 거죠. 또 그뿐만이 아니죠. 자기네 삶은 더 어떻게 됐습니까? 더 힘들고 더 어렵게 되어지는 상황으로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알았는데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모습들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았고 그 약속이 더디 이루어지면서 내 삶은 더 힘들어져 가는 모습들을 이스라엘 백성은 경험하고 있었다는 거죠.
결국 이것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믿음을 과연 끝까지 지켜갈 수 있었을까요? 자신이 힘들고 자신이 어려운 하나님의 말씀과는 점점 멀어져가는 내 삶의 모습을 보면서 그 말씀을 과연 지켜갈 수 있었을까? 저는 우리 예닮교회 믿음의 식구들과 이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누면서 역시 우리의 고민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시고 싶은 성경의 약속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의 약속들을 우리는 너무나 좋아하고 감사하고 아멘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그 성경의 약속들이 과연 내 삶의 자리 속에 바로바로 이루어지던가요? 그 성경의 약속들이 매일매일 나의 삶의 자리 속에서 실제가 되시던가요? 하나님께서 모든 삶을 형통하게 해주시겠다라는 그 약속들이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의 삶의 자리 속에 실제가 되시던가요? 그렇지 않는 경우들을 우리가 너무 많이 경험한다는 거죠. 근데 결국 이 모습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실제로 다가왔을 때 이 사람들이 과연 믿음을 지켰을까요? 그 이후에 있는 모습들을 보면 너무나 처참하게 무너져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죠. 우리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집을 대신하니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집이 있을 때와 같이 그날의 일을 그날에 마치라 하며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그 벽돌의 수요가 채워지지 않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매질이 준비되어져 있었고 그 흠씬 두드려 맞았던 사람들이 바로 왕에게 찾아가서 이야기하는 거죠. 왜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왜 우리를 이렇게 어렵게 하십니까? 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 약속은 처음 믿었을 때뿐이었고 자신의 삶의 환경이 힘들어지니까 그 약속을 지켰습니까? 포기해버렸습니까? 포기해버렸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바로왕을 만나고 나서 나올 때 누구를 만나게 되냐면 모세와 아론을 만나게 되거든요. 좋게 보였습니까? 안 좋게 보이겠습니까? 좋게 보일 리가 없지요. 지금 이 사람들 때문에 내 삶이 더 힘들어졌다라고 하는 그 분노와 그 화난 마음만 남아있을 뿐이라는 거죠. 모세와 아론을 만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본문 제목으로 삼고 있었던 구절이었는데요. 우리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너희 때문에 우리가 바로의 눈에 미운 것이 되었고 우리가 죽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의 그 행동을 보시고 너희들을 판단하시고 너희들을 살펴주셨으면 좋겠다. 이것을 새번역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주님께서 당신들을 내려다보시고 벌을 내리시면 좋겠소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벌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겁니까? 모세와 아론이 벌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지금까지 믿고 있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다 날려버렸고 다 버려버렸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정리해가면서 그럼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포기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지 않았는가? 아니요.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에 내리셨고 그리고 그 열 가지 재앙으로 말미암아 애굽의 왕이 포기하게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함께 출애굽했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습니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뭡니까? 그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경험하게 됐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을 더 이상 믿지 않았고 포기해버렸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우리가 이 상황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될까? 우리는 고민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기, 소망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식구들에 있는 삶의 자리들을 하나님께서 복되고 형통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로 넉넉하게 채워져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복과 은혜들을 누려야 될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 때로는 하나님의 약속과는 맞지 않는 것과 같은 힘들고 어려운 모습들을 우리가 경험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일들을 경험할 때 과연 어떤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될까? 우리는 이 모습을 우리의 숙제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결국 이런 상황, 어려운 상황들이 됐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포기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간구하기를 모세가 벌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것과 달리 모세는 그 상황 속에 어떤 신앙의 모습을 가졌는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 더 빨리 이루셔야 됩니다라고 기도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진 사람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무엇을 붙잡게 되냐면 믿음을 붙잡게 되어지는 거죠. 근데 믿음이 연약한 사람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무엇을 붙잡게 됩니까? 환경을 붙잡게 되어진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예닮교회 믿음의 식구들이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을 믿음으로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결국 이 모습이 하나님의 역사를 실제로 만들게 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토대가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우리가 정리해 본다면 하나님에 대한 약속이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을 때 그 약속이 더디이 이루어지게 되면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고 우리는 그 약속을 불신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 불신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 불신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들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 어떤 사람이 돼야 되겠습니까? 포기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습니까?
끝까지
우리는 끝까지 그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쪽에 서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우리 믿음의 식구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채워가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눈에 보이는 환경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 그 환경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불신할 수 없고 하나님을 저버릴 수 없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해주신 약속을 믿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될 것이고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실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증거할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아멘.
그 일들이 이루어지고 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하나님 됨 보여주려고 너희한테 이런 과정들을 만들어낸 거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그 약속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